저는 오늘 로뎀나무 극복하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엘리야가 지난주에 우리 함께 말씀 살펴보았죠. 영적인 승리를 하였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바알 선지자들을 처단하였습니다. 850대 1의 승리였습니다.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400명의 아세라 선지자들을 그렇게 다 물리친 놀라운 <clears throat> 영적인 승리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 18장에 있었던 일 가운데 19장에 오늘 본문에서 갑자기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실망하고 좌절하여 쓰러졌습니다. 심지어 그 위대한 선지자가 죽고 싶다라는 말까지 합니다. 저는 여러분, 성경이 참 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엘리야는 죽음을 맛보지 않은 승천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위대한 일 850대 1도 이기고 영적인 승리를 한 사람이잖아요. 만약에 엘리야를 우상화시키고 엘리야를 영웅화시켰더라면요, 이런 일을 적지 않아도 되는데 엘리야가 영적인 침체에 빠진 사건을 적습니다. 즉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19장 4절에 엘리야가 영적 침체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기 자신은 시작. 자기 자신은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아니, 그 위대한 선지자가 지금 죽기를 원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아니, 얼마나 큰 죄를 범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인데 스스로 죽겠다라는 큰 죄 아닙니까? 심지어 뒷부분 보세요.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다. 나는 저 사람들보다 못하다는 심각한 자괴감에 빠져서 로뎀나무 아래에 있었던 엘리야를 봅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능력 있는 엘리야가 무너질 수 있었나요? 어떻게 성령 충만했던 엘리야가 이렇게 영적 침체가 와서 죽고 싶다는 말하며 나는 저 사람들보다 못하다는 자기 자괴감에 빠져서 영적 침체에 빠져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엘리야가 넘어진 이유를 살펴볼 거예요. 엘리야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다. 기억나시죠? 여러분, 성경은요 참 진리입니다. 이 엘리야가 성령 충만했지만 영적 침체에 빠졌을 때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또 함께 보고, 엘리야가 왜 영적 침체에 빠졌으며 그 침체 가운데 어떻게 다시 일어났는가를 살펴보아서 우리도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귀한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엘리야가 왜 넘어졌나요? 엘리야가 왜 영적 침체에 빠졌나요? 다음, 엘리야는 변하지 않는 현실을 보고 넘어졌다라는 거예요.
변하지 않은 형편을 보고 넘어졌다는 거예요. 그 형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 형편 뒤에서 우리의 모든 장애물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그 현실을 직시하니까는, 현실을 바라보니까는 그 장애물 때문에, 형편 때문에 넘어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8장에서 그 위대한 승리를 거뒀는데 엘리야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내가 아합 왕과 모든 이스라엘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면 최소한 아합 왕이 하나님을 믿을 줄 알았어요. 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경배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합이 여러분 누구한테 이른지 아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 19장 1절입니다. 아합이 다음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850명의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합니다. 아합의 아내에게 말하니까요, 그 이세벨, 그 여왕이, 악한 여왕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2절입니다. 이세벨이 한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 반드시 내가 850명 죽인 것처럼 내 생명을 저 사람의 한 명과 같이 되게 하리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우상들이 너에게 벌을 줄 거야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850명과의 싸움에서 하나님께 싸워 이기면 이 아합 왕이, 이세벨이 하나님께 돌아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따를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현실이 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놀라운 능력을 봐도 상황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너무 중요한 구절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엘리야가 왜 넘어졌는지를 정확하게 밝혀줍니다. 19장 3절을 같이 한번 <coughs> 읽어봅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시작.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여러분, 성경은 정확하게 보여줘요. 엘리야가 현실을 보았다, 형편을 보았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여러분에게 어떻게 보이세요? 골리앗, 그 무서운 장애물 골리앗 뒤에 계셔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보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 현실을 보고 현 상태를 보니까, 형편을 보니까요, 넘어져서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현실, 형편을 보지 마시고 그 현실과 형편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 때문에 넘어졌는데 그 사람이 변하지 않아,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 예배드렸는데 왜 저 사람은 변하지 않아가 아니라 하나님이 언젠가는 하실 것이라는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움직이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사람 보고 형편 보고 현실 보고 넘어지게 되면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되고 죽고 싶은 마음이 되기도 하고, 자괴감, 나는 저 사람들보다 왜 못하지라는 죽고 싶은 마음에까지 이르게 되는 안타까운 모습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혹시 기도해도 잘 기도가 안 나오십니까? 말씀을 봐도 잘 읽혀지지 않고 하나님을 찾아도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습니까? 그런 영적 침체에 빠져 계십니까? 그 현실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엘리야가 이런 영적 침체 가운데 어떻게 이겨냈는지 세 가지를 살펴보시면서 우리도 엘리야처럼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엘리야가 어떻게 이겨냈습니까? 현실 뒤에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현실 뒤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신 그 하나님을 다시 보니까 엘리야가 일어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늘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영적 침체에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현실과 변하지 않는 상황을 보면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손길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5절과 7절에 반복되고 있는 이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19장 5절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하는지라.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져 주셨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가장 어려운 시기에 천사를 보내주셔서 어루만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신음할 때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엘리야가 영적 침체에 빠져 있었을 때에 하나님은요, 천사를 보내주셔서 일으켜 세워주셨다는 걸 어루만져 주시며 내가 너와 함께하는 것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언제까지 어루만져 주셨어요? 계속해서 어루만져 주셨어요. 여러분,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우리가 그 자리에 박차 일어날 때까지 물 한 병이나 떡을 보내주시면서 어루만져 주시며 일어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귀한 말씀 되길 바랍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 때 주님 저를 어루만져 주십시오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고 괴로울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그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펼쳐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일어날 때까지 주님은 함께 해주시고 어루만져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이렇게 천사를 보내주셔서 어루만져 주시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19장 8절입니다. 이에 일어나게 되더라. 이에 영적 침체에서 일어나게 되더라. 세상의 현실 때문에 넘어졌습니다. 형편을 보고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나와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니 믿음의 눈으로 그 어려운 형편 뒤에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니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가 40년의 광야 생활에 방황을 했습니다. 많은 1세대에 몇십만 명이 죽게 됐습니다. 그런데 모세 이 광야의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이 모세와 늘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어루만져 주셨던 사실을 모세가 깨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마지막 신명기 고백에 그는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2장 10절 같이 한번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을 같이 고백하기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어떻게 하나님 우리를 어루만져 주셨습니까? 호위해 주신대요. 보호해 주신대요. 자기 눈동자같이 늘 보호해 주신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괴로워서 로뎀 나무 같은 아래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손을 잡아서 일으켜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호위해 주신대요. 여러분을 보호해 주신대요. 여러분을 눈동자같이 매일매일 봐주신대요. 예, 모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32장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이 세상에는 다른 신이 없다. 세상 것 의지하지 말고 홀로 하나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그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인생을 뒤돌아보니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이 함께한 그 사실이 <coughs> 기억났습니다. 다윗이 괴롭고 힘들 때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을 때에 하나님이 함께한 것을 기억했습니다. 그때에도 나와 함께하시고 나를 어루만져 주셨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시편 23편 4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로뎀 나무와 같은 극심한 영적 침체 가운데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일어나라는 거예요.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며 지팡이와 막대기를 나로 안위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일어나라는 거예요. 23편 6절 같이 한번 봉독해 봅니다. 나의 평생에 시작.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해요. 저는 이 구절에, 여러분 다 우리가 아는 구절인데 이 구절이 오늘 이 아침에 들어오더라고요. 나의 평생에, 하나님은 나의 평생에 나를 끝까지 인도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실을 믿고 우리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을 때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가요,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을 때는요, 하나님만 바라봤을 때는요, 아합왕이 두렵지 않았어요. 그렇잖아요. 아합왕이 두렵지 않았잖아요. 가뭄을 선포하러 가는데 아합왕 앞에 담대하게 가뭄을 선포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현실을 보고요, 형편을 보니까요, 자기 생명 때문에 도망가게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처한 지금 현실을 바라보면 넘어집니다. 바뀌지 않는 저 사람을 보면 넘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저 사람도 언젠간 바꿀 거야. 가장 좋은 적당한 때에 바꿀 거야. 지금 이 현실 때문에 넘어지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내가 너를 안위할 거야. 평생에 너를 지켜주심을 믿어야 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바 아버지임을 믿고 아버지이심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일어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 영적 침체를 극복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다시 하나님을 찾는 열망으로 영적 침체를 극복해야 합니다. 엘리야는 영적인 갈망, 하나님을 만나려는 갈망, 하나님을 찾으려는 노력을 통해 다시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19장 8절 이 짧은 구절을 한번 보세요. 이에 일어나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시내산에 이르렀다. 여러분, 이 짧은 구절이 우리에게 주는 그 영적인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영적인 갈망을 가지고 40일을 뛰어가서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다시 만나겠다라는 영적인 갈망으로 40주 40야를 달려갔습니다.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달려갔습니다. 그 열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겠다는 영적인 갈망을 했을 때에 다시 하나님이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왜 나와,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는 갈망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도전을 드립니다. 여러분 힘이 들 때에, 낙심해 있을 때에, 로뎀 나무와 같은 그 아래에 있을 때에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갈망이 있으셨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가 있으셨습니까? 엘리야는 영적 침체됐을 때에 하나님께 40일을 뛰어갔습니다. 밤을 새서 뛰어간 하나님을 찾으려는 영적인 갈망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김현 목사, 뭐 빼면 시체입니까? 열정 빼면 시체잖아요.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가는 그 열망, 열정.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영적인 갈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시려는 갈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려는 영적 갈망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coughs> 사도행전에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영적인 갈망을 했을 때 성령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을 기다리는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찬양하며 마가의 다락방에서 뜨겁게 하나님을 갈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불의 혀같이 성령이 내려오는 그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괴롭다면, 여러분이 로뎀나무와 같은 그 아래에 있다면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찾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엘리야와 같이 로뎀나무 아래에 똑같게 있었던 선지자 한 명이 있습니다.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그 말씀이 참 어려운 말씀이었어요. 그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데 너무나 괴로운 말씀이었어요. 바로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에게 말씀을 선포해야 됐습니다. 어떤 말씀을 받았는가? 시드기야 왕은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너는 포로로 끌려가게 될 거야. 유다 백성들은 다 흩어져서 다 죽게 될 거라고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됐습니다. 얼마나 갈등이 있었을까요? 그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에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다섯 발자국도 못 뛰는 그 뜰에 가두어서 예레미야가 홀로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로뎀 나무 아래 예레미야가 똑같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 영적 침체, 로뎀 나무를 극복하는 방법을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33장 1절 보셔요. 예레미야가 시일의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찾아오셔서 영적 침체를 극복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33장 3절 하나님이 영적 침체를 극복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는 내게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영적인 갈망으로 하나님 다시 나를 만나주세요라는 그 부르짖음을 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크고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여주신다. 하나님께서 영적 침체에 빠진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 아닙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을 뜨겁게 부르짖겠다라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나와 함께 해달라고, 하나님 나를 어루만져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영적인 갈망으로 우리의 침체에서 벗어나 로뎀나무를 극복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펼쳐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8장 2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르시되 시작. 이르시되 하나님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된다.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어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서 떨어진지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영적인 갈망, 하나님을 만나겠다는 갈망이 지금부터 시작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의 모든 아픔과 우리의 슬픔을 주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만나주시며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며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게 한다. 세 번째로, 엘리야가 영적 침체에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나에게 할 일이 있음을, 나에게 사명이 있음을 깨달았을 때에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영적 침체를 극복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영적 침체에 빠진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아세요? 엘리야에게 여러분 어떻게 하셨는지 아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 9절과 13절 본문을 보세요. 여러분, 영적 침체에 빠진 엘리야에게 이렇게 하나님 말씀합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 여기 누워 있느냐? 엘리야야, 네가 여기 어찌 앉아 있느냐? 13절에 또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 여기 서 있느냐? 너 내가 명령한 그 일을 행해야 되지 않겠니? 너 이스라엘에 나가서 내가 명령한 그 사명 감당해야 되지 않겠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엘리야를 찾아가서 말씀하세요. <laughs> 내가 너에게 준 사명을 너 이루어야 돼. 그 사명 바라보며 일어나야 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다시 사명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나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나 너가 필요해. 내가 너에게 말한 그 일을 너가 감당해야 돼. 오늘 이 엘리야에게 하신 이 말씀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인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나 너를 택하였다. 너 어찌 낭망하고 주저앉아서 포기하느냐? 너 어찌 여기 넘어졌느냐? 내가 너를 택하여서 이곳에 보낸 거 아니니? 벤쿠버 땅에서 내가 너를 쓰겠다고 말하지 않았니? 너 왜 이렇게 여기 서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 주셨습니다. 가정을 세우라는 사명 주셨습니다. 다시 일어나 하나님 주신 가정 사역 열심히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교회에 나와서 구역을 섬기게 하시며 셀을 섬기게 하시며 전도회를 섬기는 사명 주셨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가 할 수 있는 사명 주심에 감사하며 다시 하나님 일에 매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 생각할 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따르는 스승, 예수님 스승 잘 따르는 제자 한 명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입니다. 여러분, 베드로 잘 아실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호언장담합니다. 저는 주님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5시간도 안 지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합니다.
베드로가 여러분 얼마나 울었겠어요. 펑펑 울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낙심하여 영적 침체 가운데 갈릴리 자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갈릴리 해변 바닷가에 혼자 영적 침체하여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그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조반을 함께 먹으시면서요, 다음 사명을 세 번이나 주십니다. 내 양을 먹여라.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해요, 주님. 막 울었을 거예요. 그때 주님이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여라. 세 번 사명을 상기시키셔서 일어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자기의 사명을 깨닫고 일어나 주님 앞에 갈 때까지 평생을 주님께 바쳤다는 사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나는 너와 영원히 함께 할 거야. 다시 일어나. 내가 너에게 맡긴 사역을 열심히 감당해야지. 내가 너에게 맡겨준 아내, 내가 너에게 맡겨준 남편을 위해 중보기도 해야지. 이 사명이 너에게 있잖아. 내가 너에게 친척들과 친지들과 직장 동료들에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고 사명 맡기지 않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명이 우리의 사명인지 믿고 일어나 주를 위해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 침체 가운데 우리 사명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명을 생각하며 일어난 엘리야에게 하나님은요, 돕는 사람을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19장 오늘 본문 맨 마지막 보세요. 21절에 엘리사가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들었더라. 하나님의 사명을 생각하며 일어난 사람에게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시고 그 형편을 고쳐주시는 한 단계 한 단계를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 생각하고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돕는 사람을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열심히 찾는 갈망 가운데 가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형편을 하나하나 바꿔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바꿔주세요, 여러분? 요엘서 2장 23절처럼 바꿔주신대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시작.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다. 예전같이 성령 충만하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우리 어떻게 도와주시는가? 적당한 때에 가장 좋은 사람 보내주시고 적당한 때에 이른 비를 늦은 비를 보내주신 것 같이 우리의 형편을 올바르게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여러분, 엘리야가 위대했던 우리와 다른 사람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엘리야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에요.
현실을 보고 넘어져서 똑같은 현실을 바라보고 넘어졌던 엘리야, 그날 엘리야가 어떻게 이겼는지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힘을 얻어 주님을 찾으며 다시 한번 힘을 얻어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laughs> 엘리야가 <coughs> 형편을 보니까 넘어졌어요. 그때 어떻게 이겨냈어요, 여러분? 어떻게 이겨냈습니까? 첫 번째로 여러분, 첫 번째로 <coughs> 어떻게 이겨냈습니까, 여러분? 첫 번째로 나를 어루만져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니까는 믿음의 눈으로 그 형편 뒤에 이것을 움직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니까는 그 영적 침체에서 일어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현실을 보지 마시고 현실을 움직이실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아버지임을 믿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엘리야의 40일간의 노력, 하나님을 찾겠다는 영적인 갈망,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 영적 갈망이 여러분 가운데에 솟아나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 만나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사명자로 청지기로 세워주셨습니다. 그 사명 세워주셨음 믿고 믿음으로 달려나가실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큰 은혜로 이 로뎀나무를 극복하며 그렇게 달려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어도 기도가 잘 안 나오며 영적인 침체에 빠진 성도 있습니까? 로뎀나무 아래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길을 걷는 성도도 있습니까? 육체적인 연약함 때문에 로뎀나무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고 오늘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인지 깨닫고 나를 어루만져 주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문제 뒤에 해결하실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졌을 때에 늘 나에게 다가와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임을 믿고 믿음으로 일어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적인 갈망이 다시 한번 있게 하여 주시고 부르짖는 하나님을 찾는 그 갈망이 저희들 심령에 솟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은혜들로 우리를 채워주셔서 일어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나이다. 아멘.